여러분, 그림이 그냥 눈에 보이는 걸 예쁘게 베끼는 게 전부가 아니라고 한다면 어떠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이야기는 바로 한국 회화 속에 숨겨진 아주 깊은 철학에 대한 건데요. 이건 마치 붓으로 하는 명상 같기도 해요. 자, 그 독특한 정신세계로 지금 바로 들어가 보시죠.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질문이죠. 그림은 대체 왜 그리는 걸까요? 그냥 보이는 걸 그대로 종이에 옮겨놓는 게 다일까요? 아니면 그 너머에 뭔가 다른 목적이 있는 걸까요? 바로 여기서 예술을 보는 두 개의 큰 길이 갈라집니다. 서양의 전통 미술이 와, 진짜 똑같다 감탄이 나올 만큼 현실을 완벽하게 재현하는 걸 목표로 했다면요. 동양에서는 붓을 드는 행위 자체가 마음을 닦는 수행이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눈앞의 풍경이 아니라 그 풍경을 마주한 화가의 마음이었던 거죠. 무엇을 그렸냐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그렸냐가 훨씬 중요했던 겁니다. 자, 그럼 이 근본적인 차이, 세상을 보는 완전히 다른 방식이 우리 한국 미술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났는지 지금부터 한번 찬찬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한국화라고 부르잖아요. 이게 단순히 재료의 차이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이 이름 자체는 20세기의 서양화랑 구분하려고 만든 말이긴 한데 그 안에는 단순히 종이냐 먹이냐를 넘어서는 훨씬 더 깊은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네, 바로 그겁니다. 이건 캔버스에 유화 물감을 쓰느냐, 화선지에 먹을 쓰느냐 이런 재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핵심은 바로 그 그림을 그리는 태도, 그 붓질 하나하나에 담긴 정신, 바로 그 근본적인 태도의 차이가 한국화를 만드는 겁니다. 그렇다면 한국화가 가진 그 독특한 정신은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그 중심에는 바로 자연주의라는 아주 아름다운 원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연주의라고 해서 그냥 자연 풍경을 그리는 걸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보다 훨씬 깊은 뜻이 있어요. 인간이 내가 이걸 멋지게 그려야지 하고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최대한 욕심이나 기교를 내려놓고 마치 자연의 일부가 된 것처럼 순리를 따르려는 태도, 바로 그겁니다. 아, 여기서 정말 멋진 개념이 하나 나와요. 바로 무기교의 기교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기술이 너무너무 완벽해서 오히려 아무 기술도 안 쓴 것처럼 보이는 경지예요. 진짜 고수는 티를 안 낸다고 하잖아요. 바로 그런 거죠. 억지로 꾸미지 않은 자연스러움이야말로 한국 미술이 도달하고 싶었던 최고의 아름다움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아름다운 철학이 과연 오늘날에도 살아있을까요? 그 답을 한 예술가의 작품 속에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전통과 현대를 아주 멋지게 이어주는 분이죠. 바로 서철주 화백입니다. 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입니다. 서철주 화백. 이분은 순수한 전통의 마지막 숨결을 스승에게서 직접 물려받았고요. 동시에 그 전통을 어떻게든 미래로 이끌어야 한다는 숙명을 지닌 예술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여정을 보면 정말 흥미로워요. 10대 때부터 다져온 아주 단단한 전통의 뿌리가 있었기 때문에 나중에 캔버스나 아크릴 같은 전혀 낯선 재료 위에서도 길을 잃지 않았던 거죠. 이건 그냥 새로운 시도가 아니라 전통을 박물관에 가둬두지 않고 지금 여기 살아 숨쉬게 하려는 용감한 도전이었습니다.
그의 작업 방식은 그 자체로 하나의 철학 같아요. 일단 색을 칠하고 그 위를 흰색으로 다 덮어버린 다음에 물의 힘으로 다시 씻어내면서 숨겨진 형상을 드러내거든요. 여기서 핵심은 작가의 의도와 물이 만들어내는 우연성이 만난다는 거예요. 예측할 수 없는 아름다움이 탄생하는 거죠. 어떠세요? 인위적인 걸 최소화하려던 그 자연주의 정신이 완벽하게 현대적으로 되살아난 것 같지 않아요?
그의 시선은 정말 극과 극을 오갑니다. 신목류도원도에서는 마치 신선이 된 것처럼 세상을 아주 멀리서 거대하게 바라보고요. 또 생활일기에서는 고개를 푹 숙여서 이름 없는 들풀 하나, 나뭇잎 하나에 작은 생명력이 집중합니다. 가장 큰 것과 가장 작은 것을 모두 아우르는 거죠.
이렇게 석철주 작가의 예술 세계를 따라가다 보면 결국 한국인만이 가진 어떤 독특한 감성과 만나게 됩니다. 이걸 영어 같은 다른 언어로 딱 번역하기는 참 어려운 우리 가슴 속에 흐르는 그런 정서들이죠.
네, 바로 한, 흥, 멋, 풍류. 이 네 단어에 우리 한국인의 마음이 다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한은 그냥 슬픔이 아니라 그걸 이겨내려는 깊은 정서이고, 흥은 뭐 이유 없이 터져나오는 신명이죠. 멋은 꾸미지 않아 자연스러운 세련미, 풍류는 예술과 삶을 하나로 즐기는 여유. 바로 이런 복합적인 감정들이 한국 예술의 진짜 재료인 셈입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점은요. 이런 개념들이 그냥 미술관 안에만 갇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지금 우리들의 삶 속에 깊숙이 스며들어서 우리가 세상을 경험하고 소통하는 방식, 그 자체가 된 겁니다.
자, 이제 다시 석철주 작가의 이야기로 돌아와서 그의 현대적인 실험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질문을 던지고 있는지 마주해 볼 시간입니다. 전통은 지금 과연 어떤 도전을 받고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요즘 자연을 맨눈으로 보기보다 스마트폰 화면으로 먼저 만나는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그죠? 모든 것이 네모난 픽셀로 이루어진 이 세상에서 자연과의 조화를 노래했던 그 오랜 전통의 정신은 과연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석철주 작가의 대답이 정말 놀랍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방충망 너머로 산을 보는데 그 격자 무늬가 꼭 디지털 화면의 픽셀처럼 보이더라는 거예요. 와, 정말 대단한 통찰이죠?
그래서 그의 최신 작품에는 바로 그 격자가 등장합니다.
이 격자는 방충망인 동시에 우리 시대를 상징하는 디지털 픽셀이기도 한 거죠. 수백 년 된 아날로그 풍경 위에 가장 현대적인 디지털의 창을 딱 겹쳐 넣은 거예요. 전통과 현대, 자연과 기술의 경계를 허무는 이 놀라운 시도야말로 한국화가 앞으로 나아갈 새로운 길을 보여주는 이정표가 아닐까요?
결국 석철주 작가의 작품은 우리에게 마지막 질문을 던집니다. 모든 것이 즉각적인 픽셀로 존재하는 이 세상에서 오랜 시간과 깊은 정신을 담아내는 그 붓의 철학을 우리는 어떻게 이어갈 수 있을까요? 이건 어쩌면 예술가 한 사람의 고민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숙제일지도 모르겠습니다.